자, 얼마 만이죠 저희 스키?
아, 저희가 한 삼월 달에 왔었으니까 구 개월 만인 것 같네요.
구 개월 만에.
다 뒤졌다!
오늘이 비발디 파크 첫 새벽 스키 개장빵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제가 되게 즐겁게 들뜬 마음으로 이제 개장빵을 찍으려고 했는데 했는데 오늘 제가 아주 좀 속상한 일이 있어가지고
음. 했는데 했는데 사랑 그 사랑.
그 텐션을 무시하고 하려고 했는데 이게 마음대로 안 되잖아.
그치.
그래서 제가 기억을 잘 되돌려 봤단 말이죠. 그때는 바야흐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오 년 일월.
그때 이제 제가 그 헤어지고 나서, 아 근데 이거 쓰면 안 되겠지?
이거 괜찮은 거야?
쓰면 안 되겠지 이거?
어, 에바야. 니거 아직도 볼 수도 있어. <laughs>
<laughs> 이제 이거 삐 처리하면 되니까.
어.
헤어지면 착잡하잖아. 착잡해서 힘든 마음이 있었는데 어, 이미 스키장 일정은 잡혀 있어서 스키를 타다가 문득 느꼈죠. 어? 나 헤어진 거 까먹었네?
어?
그때 느꼈어요. 나 스키를 정말 사랑하는구나.
스키를 사랑한다.
네. 그래서 오늘 또한 물론 이제 <laughs> 저번처럼 심각한 문제랑은 거리가 멀지만 오늘 또한 이제 스키장 개장빵 브이로그 일겸 이제 저의 힘든 마음을 스키로 스트레스 푸는 그런 일기를 기록하고자 합니다. 해주세요. 가보자고 해주세요.
가자구.
가자고. 아, 빨리 신어, 빨리 신어, 빨리 신으라고.
아, 진짜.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오, 첫트, 첫트!
있어!
오, 보드 첫트!
있어!
오, 첫트! 우후! 어, 야, 좋은데? 우후! 있어.
점프 가능.
점프 가능.
가능.
점프 가능.
당장 점프하세요.
가능, 가능?
당장 점프하세요.
나부터 가봐.
어?
나부터 가봐.
어.
예. 오, 탄대. 어, 이 새끼 나 죽일라 그랬어.
응. 에이.
존나 재밌음.
찍고 있어 지금.
아, 그래? 오케이. 가능!
야, 더워.
더워졌어.
아,
아, 온몸 다 떴더니 더워.
아 더운데?
아, 야, 개재밌다.
어.
이거지? 아, 일단 내려가.
오케이. 일단 내려가자고. 아, 지금 몸풀기 없이 상급 두 번째 타고 있는데 저 경치 보세요. 저 경치 봐라.
아, 방금 자빠졌거든?
아, 그래?
똥꼬 존나 아파.
제대로 자빠졌어?
어. 똥, 어, 똥꼬 존나 아파.
아까 앉아있더라. 이 새끼 똥꼬 존나 아프대요. 보세요. 이 새끼 똥꼬 보세요.
아, 존나 아파.
아, 이 새끼 힘 풀렸어.
어?
이 새끼 힘 풀렸어.
아, 근데 방금 진짜 존나 아프다.
이제 작년에 제가 점프했던 곳인데 도대체 내가 어떻게 점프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몸이 안 풀려가지고 일단 가보겠습니다. 장갑 끼고. 장갑. 아, 힘들어. 아, 경준이가 안 보여요. 얘 죽었나? 저기 뭔가 앉아있는 것 같기도 하고. 쟤 벌써 어? 저기 핑크, 핑크 보드 하나 내려온다. 경준이 같은데? 아, 재밌다. 봐봐봐, 찍어줄게. 어? 찍어줄게.
아, 나, 나.
어.
그. 쉣. 어, 어 무서웠다.
너 안 아프냐?
아, 무서웠어. 아, 이번엔 안 아파.
아, 뭔가 아, 아픈 것 같지 않고 존나 슬라이딩 하더만.
<laughs> 어, 어, 무서웠다잉.
야, 이번에 쇼츠 뽑았다. <laughs> 이제 한 세 번 정도 저기 점프 금지 중상급 연습했고, 이제 한번 여기 메인 코스 상급 가보겠습니다. 오, 경준이 탄다. 보여줘, 보여줘! 경준이 따라가 봅시다.
아, 이거 너무 무섭다. 아,
이곳만이 살 길이야.
아, 아, 발목이야. 가자구. 아, 아. 오케이. 다람쥐 쉑.
지금 몇 시죠?
지금
막바지입니다. 막바지. 한 시간 남았어요. 한 시간.
한 시간, 벌써 세 시간 지났어. 아야, 근데 한 시간까지는 개 힘들었거든? 근데 지금은 별로 안 힘들다?
오늘 안전 라이딩을 마쳤습니다.
오늘 안전 라이딩 <laughs> 진짜 안전했다.
진짜 이렇게 안전한 라이딩은 난 본 적이 없다.
맞는 말인가 이게?
그치, 진짜, 진짜 안전했거든. 안전 라이딩. 여러분들 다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 역시 오늘 처음 새벽 스키를 열었기 때문에 새벽 스키빵 재밌었습니다.
아, 역시 새벽 스키가 최고야.
그쵸? 지금 시각은 세 시 정도고요. 원래, 아, 두 시 반?
지금 두 시 반이지.
두 시?
두 시 좀 넘었을걸?
어. 그래서 원래 세 시까지 탈 수 있는데 우리가 한 번도 안 쉬고 진짜 상급, 중급만 계속 타가지고 허벅지가 마비가 된 관계로 내일 또 타야 되거든요.
맞아, 내일을 위하여.
그러니까 내일을 위하여 내일 또 안전 라이딩 하겠습니다.
내일도?
안녕.
내일도 안전 라이딩 한다고?
내일, 내일은 빡센 라이딩.
내일은 좀 다르게. 빵라.
빵라 가겠습니다.
안녕.
안녕.